오늘도 밥값을 걱정하며 눈을 뜬 어르신들이 계십니다. 은퇴 후 일자리는 없고 손에 쥔 연금은 빠듯하기만 합니다. 몸은 아프고 병원은 멀고 갈 곳도 말벗도 없이 하루하루가 참 길게만 느껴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혹시 사는 게 점점 버겁다고 느끼는 분들 계시지 않나요? 왜 이렇게까지 살아야 하나? 그 한마디를 누구에게도 꺼내지 못하고 그냥 오늘도 참아내고만 계신 건 아닐까요? 가끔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우리는 나이 들어갈수록 삶이 더 단단해지고 편안해진다고 배웠는데 막상 살아보니 현실은 오히려 반대더군요. 예전엔 노년이 쉼의 시간이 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현실은 오히려 견뎌야만 하는 시간입니다. 그렇게 참고 또 참아온 어르신들의 하루를 지금부터 함께 따라가 보려 합니다. 서울 도심 한복판, 사람들로 북적이는 시장 골목 뒤편, 그늘진 골목 어귀에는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 앉아 계신 어르신이 있습니다. 작은 종이컵 하나 들고 말없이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는 그 눈빛엔 말로 다 할 수 없는 피로가 담겨 있습니다. 그분은 올해 일흔일곱, 이십 년 전 직장에서 명예퇴직을 하고 그때부터 단 하루도 마음 편히 잠든 날이 없었다고 하십니다. 하루 벌어 하루를 겨우 버티는 삶. 자식에게 짐이 되기 싫어. 차마 손은 벌리지 않고 그저 있는 대로 되는 대로 살아오셨다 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런 사람들에게조차 너무도 무심합니다. 하루 세끼를 다 챙겨 먹는 게 사치가 되어버린 시대. 도시락 하나 사 먹는 것도 고민이 되는 노인의 삶은 통계 속 숫자가 아닌 바로 이 거리 한복판에서 매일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노인의 절반은 매달 연금으로 이십만 원도 채 받지 못하고 그 돈으로 월세와 약값, 식비까지 해결해야 합니다. 일자리를 구하고 싶어도 이제는 손도 떨리고 몸도 따라주지 않지요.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폐지 수집이나 공공일자리밖에는 선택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마저도 경쟁이 치열합니다. 아침 해가 뜨기도 전에 무거운 수레를 끌고 골목길을 돌아다니는 어르신들. 서로 눈치 보며 남보다 한 발짝 먼저 움직이려 애씁니다.
단 몇 푼이라도 더 벌어야 오늘 하루를 채울 수 있으니까요. 무거운 수레를 밀며 속으로 이런 말을 되놉니다. 살기 위해 움직이는 건지, 움직이기 위해 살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 말이 과장처럼 들리시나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이 땅 어딘가에선 정말로 이런 하루를 살아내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노후를 상상할 때 조용한 마당이 있는 집에서 차를 마시며 자녀와 손주가 놀러오는 풍경을 그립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와 너무도 다릅니다. 우리나라의 독거노인 수는 지금 약 백오십만 명에 이릅니다. 그중 절반 이상이 하루 종일 누구와도 대화하지 않은 날이 일주일에 세 번 이상이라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한 번 주고받을 사람조차 없는 하루. 그 고요함이 사람을 갉아먹습니다. 어떤 어르신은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오늘도 전화 한 통 안 왔어. 누가 나한테 전화할 일이 없잖아. 죽었다 해도 아마 이틀은 지나야 알 거야. 이건 단지 외로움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회적 단절은 노년기의 건강을 빠르게 무너뜨리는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밥을 제때 안 먹게 되고 병이 생겨도 참고 넘기고 몸보다 마음이 먼저 무너져 내립니다. 혼자 사는 노인은 응급 상황에서도 도움을 요청하기 어렵습니다. 넘어져도 일으켜줄 사람이 없고 밤새 고열에 시달려도 그저 아침이 오기만을 기다립니다. 시골에 사는 여든세 살의 김할머니는 사흘 동안 아무도 찾지 않아 방 안에서 쓰러진 채 발견됐습니다. 지자체에서 정기적으로 안부 전화를 돌리지 않았다면 어쩌면 아직도 발견되지 못했을지 모릅니다. 이런 일이 이제는 특별한 일이 아니라 곳곳에서 벌어지는 평범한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가장 무서운 건 이 모든 걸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분위기입니다. 외로운 노년, 아픈 노년, 가난한 노년이 어느새 이 사회의 기본값처럼 여겨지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시대가 바뀌었다 해도 사람은 마지막까지 존엄하게 살아야 할 존재입니다. 조용히 사라지듯 늙어가라는 사회의 시선이 이분들의 삶을 얼마나 잔인하게 만들고 있는지 우리는 반드시 마주해야 합니다. 노후가 힘든 또 다른 이유는 피부에 와닿는 외로움보다 더 깊숙한 곳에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과 가장 멀어진 관계, 바로 가족입니다. 예전에는 자녀가 부모를 봉양하는 것이 당연했지만 이제는 그런 기대조차 스스로 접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바쁘잖아, 다들. 살기 바쁘고 애 키우기 바쁘고 내가 짐 되면 안 되지. 어르신들은 자식이 부담스러워할까봐 아파도 병원에 안 가고 도와달란 말 한마디 하지 않습니다. 그저 주말에 한번 문자라도 오기를 기다릴 뿐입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점점 뜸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 연락은 줄고 대화는 짧아지고 서로의 삶은 점점 분리되어 갑니다. 지방의 한 시골 마을에 사는 김노인은 아들 셋을 두었지만 명절에도 혼자 밥을 차려 먹습니다. 전화를 걸어도 받지 않고 문자를 보내도 답이 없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그 생각을 수도 없이 반복하며 결국 스스로를 탓하게 됩니다. 하지만 정작 그 노인의 잘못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녀의 삶을 위해 희생했던 지난 세월, 자신보다 가족을 먼저 챙겼던 그 마음, 그 모든 시간의 끝이 이런 고요한 단절로 마무리된다는 건 너무도 쓸쓸한 일입니다. 이처럼 가족 내 단절은 노년 우울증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정신건강복지센터 통계에 따르면 노인의 우울감 비율은 청년보다 두 배 이상 높습니다. 그리고 그중 일부는 극단적인 선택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은 노인 자살률 세계 일 위입니다. 혼자 사는 노인이 많고 돌봐줄 사람이 없으며 미래에 대한 희망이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나는 더는 쓸모없는 존재 같아요. 이 나이에 무슨 기대가 있겠어요. 이런 말을 꺼내는 어르신들은 사실 단지 위로 한마디, 손 한번 잡아줄 사람을 간절히 기다리고 계신 겁니다. 이건 한 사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미래이자 언젠가는 우리 모두가 닿게 될 현실입니다. 지금의 어르신들을 돌아보는 일은 사실 내가 될 내일을 준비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버겁고 외로운 하루 속에서도 참 많은 어르신들이 묵묵히 조용히 자기 몫의 삶을 살아내고 계십니다. 경기도의 한 반지하방에 사는 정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여섯 시 동네 공원으로 향합니다. 허리도 굽고 무릎도 성치 않지만 굳은 땅바닥 위에서 가볍게 체조를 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 모습이 보기 좋아 지나가던 사람들이 말을 걸고 어느새 동네 할아버지라는 별명이 생겼습니다.
정 할아버지는 말합니다. 하루라도 몸을 안 움직이면 마음이 먼저 눌려요. 그러면 더 빨리 늙는 것 같아서 억지로라도 나와요. 자신이 건강해야 아픈 생각도 덜 들고 사람들 얼굴이라도 한 번 더 볼 수 있으니까요. 어떤 어르신은 혼자 밥 먹는 게 쓸쓸해서 동네에 있는 작은 복지관으로 갑니다. 그곳에서 또 다른 어르신과 마주 앉아 따뜻한 국 한 그릇을 나눕니다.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닙니다. 그저 밥 한 끼, 따뜻한 말 한마디, 누군가의 눈빛이 삶을 버티게 해주는 힘이 되는 겁니다. 또 어떤 분은 동네 도서관에서 하루를 보내십니다. 신문을 찬찬히 읽고 가끔 글도 써보고 멀어진 기억을 꺼내어 노트에 옮깁니다. 자식들과의 연락은 드물지만 종이에 남긴 글씨를 보며 자기 존재를 잊지 않으려 애쓰십니다. 이렇듯 누군가는 몸을 움직이고 누군가는 마음을 다잡고 누군가는 사람 속으로 들어가 오늘도 스스로의 삶을 조용히 일으켜 세웁니다. 그 누구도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나를 위해 살아내는 하루, 그 하루가 쌓여 그분들의 삶이 됩니다. 지금 우리가 봐야 할 것은 고통 그 자체보다 그 속에서 살아내는 용기입니다. 힘겹지만 포기하지 않는 자세입니다. 누구보다도 단단한 마음으로 자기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를 진하게 써내려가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살아가는 일이 이렇게까지 버거울 줄은 몰랐다고 많은 어르신들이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묵묵히 조용히 오늘 하루를 또 살아내고 계십니다. 몸이 아프고 마음이 외로워도 내일을 포기하지 않는 그분들의 삶은 그 자체로 하나의 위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그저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기억하고 존중하고 닿을 수 있는 만큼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 역시 누군가의 부모이고 형제이고 친구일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의 어깨가 되어주는 세상이라면 노년의 삶도 덜 아프고 덜 외로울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이 따뜻한 기록을 이어가 주세요. 이 채널은 누군가의 외로운 밤에 조용히 찾아가는 목소리가 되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한 사람의 삶을 함께 들어주세요.